이 댄스 하는 사람들이 가장 어려운 점이, 커플 댄스를 하는 분들이 가장 어려운 점이 파트너라는 부분이에요.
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파트너가 없는 사람은 없고 있는 사람은 있는데, 없는 사람은 가끔 이런 말을 해요.
네. 네.
파트너가 없어서 춤이 안 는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네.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우리가 한번 얘기를 나눠볼게요.
네. 일단 선생님 생각을 먼저 말씀해 줘 보시죠.
전 그렇게 얘기해요.
파트너가 있는 게 나은가요? 없는 게 나은가요?
선수를 하려면 파트너가 있어야 됩니다. 예, 무대에 서려면 파트너가 분명히 있어야 되고, 그 무대라는 목표를 향해서 같이 함께 공부하고 함께 땀을 흘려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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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면 실력이 늘어요.
음,
그런데 무대에 서지 않는데 파트너가 있잖아요. 파트너하고 둘이 조율해서 하는 건데 둘 다 지금 완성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그 잘못된 습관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난 여자한테 얘기를 하죠.
네.
내가 여자라면 저는 파트너를 만들지 않고 선생님을 파트너 삼아서 선생님하고 프로한 무대를 준비할 것 같아요.
네. 음. Good. 아주 퍼펙트한 말씀이십니다.
그게 가장 춤이 빨리 느는 방법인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빨리 느는 게 가장 돈을 아끼는 방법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나이를 먹으면 근육이 약해지고 배움도 늦어지기 때문에 돈을 아무리 준다고 해도 배움이 늦어지는 건 돈이 많이 들잖아요.
음, 음.
그런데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 빨리 춤을 올려놓을 수 있다면 그 방법을 나는 선택할 것 같아요. 그게 선생님하고 프로한 무대를 준비하는 거. 그런 파트너가 없어야 되잖아요.
네, 네. 생각이 저는 사실 많이 바뀌었거든요.
네.
예전에는 내가 뭔가를 하면 그 주 목적이 저는 90, 100이었던 사람인데 지금은 예를 들어서 똑같이 플로어에 신발을 신고 들어오시는 여러 사람이 계시지만 그분들의 목적이 다 다르다는 걸 나이가 좀 들어보니까 이제는 알겠어.
음, 음,
이해가 되고.
네.
그래서 그곳에서 사람과 교류하는 게 즐거운 사람, 춤이 너무 좋아서 오는 사람, 내가 조금 실력이 부족해도 실력이 더 괜찮은 사람을 만나서 그날 우와 나 오늘 개 탔네 이렇게 느끼는 거에 만족감을 느끼시는 분, 다양한 목적성들이 모여서 노는 곳인데
네. 음, 음,
단순히 그냥 춤 실력을 늘리는 것 여기에다만 초점을 맞춰서 인간관계나 이런 부분들을 보면 사실 조금 팍팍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지금 현재 제가 제 나이에 바라보는 관점은 예전에는 무조건 실력을 늘리려면 이래야지라는 생각이 강했는데 지금은 그런 부분보다는, 그리고 선생님 그거 있잖아요.
음, 네. 음,
선생님이 유튜브가 너무 좋아서 계속 핸드폰으로 너무 재밌어가지고 편집을 하셨더니 시력이 나빠졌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laughs> 저는 기본적으로 제 생각에 세상에는 늘 얻는 게 있으면 잃는 게 있구나 하고 그냥 파트너가 있는 것도 파트너가 없는 것도 다 똑같다고 봅니다.
음, 음, 네. 음. 네, 그럼 제가 좀 생각을 정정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내가 선수가 되고 싶을 때는 실력 좋은 파트너가 필요했어요.
네. 네, 그렇죠.
실력이 좋지 않은 파트너는 저한테 오히려 방해가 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실력 좋은 파트너는 그 사람 덕분에 나도 빨리 향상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맞아요. 네. 도둑놈 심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예, 인간은 다 도둑놈 심보를 가지고 있으니까. 그런데 내가 선수할 게 아니야. 예, 동호인들은 대부분 배우다가도 이런 말을 해요.
네.
내가 선수할 것도 아니고 저는 이 정도만 하면 돼요.
네. 네네네.
이런 생각을 많이 갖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 그 이 정도라고 하는 부분이 선수를 해야 되겠다, 나는 챔피언을 해야 되겠다, 나는 지도자를 해야 되겠다, 이런 분하고는 마인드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이 커플, 파트너 부분에 있어서도 생각이 좀 달라집니다.
음. 그렇죠. 음.
제가 만약에 이제 동호인 입장으로 난 선수할 것도 아니고 그냥 즐기고 싶어, 춤을.
네. 네네. 네.
그래서 파트너가 필요해 라고 했었을 때 파트너를 보는 눈은 제가 선수한다고 했을 때는 무조건 실력이 좋아야 돼.
음. 네. 네네.
<laughs> 젊으면 더 좋고 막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나는 그냥 내 인생이 즐겁고 풍요로워지는데 이 춤을 선택했고 이걸 더 즐겁게 즐기기 위해서 파트너가 있었으면 좋겠어.
네. 그렇죠. 네네.
이왕이면 예뻤으면 좋겠어.
네네.
뭐 이런 정도.
네네네. 너무 자연스럽죠.
성격도 좋았으면 좋겠어.
네네.
춤 못 춰도 좋아. 춤 잘 추면 나 피곤하게 할 거잖아.
네.
<laughs> 춤 못 춰서 내 말 잘 듣는 예쁜 파트너가 난 더 좋아.
<laughs> 네. 네. <laughs>
<laughs> 돈은 내가 있으니까 좀 겸손한 여자면 좋겠어.
어. <laughs> 아, 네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내가 돈 많이 쓸 테니까 너는 내 말 잘 들어. 오빠가 가르쳐 줄게.
<laughs> 일단 선생님, 제가 다음 생에 남자가 돼보면 이해가 되려나?
네.
남성분들은 왜 이렇게 말 잘 듣는 걸 좋아하시나요?
남자들이 차를 좋은 거 타고 싶은 이유가 좋은 차일수록 말을 잘 들어요.
네. 네. 아하. <laughs> 이해가 쏙쏙 됩니다.
안전하고 말이죠. 네.
<laughs>
<laughs> 덜컹덜컹하는 차 타고 싶지 않잖아요. 네. 남자는 좀 이렇게 드라이브 기질이 있어요.
네, 네.
네. 내가 운전하는 대로 움직여지는 차, 이런 로망이 있어서 내 파트너 여성이 내 말대로 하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러면 선생님, 남성분들은 가슴에 손을 얹고 나는 과연 명품차인가, 내가 벤츠인가, BMW인가 한번 본인을 바라보는 거가 먼저 되어야 되지 않을까.
내가 리드해서 추는 춤이다. 네. 음. 음. 그래서 남자분들이 명품일수록 그렇게 얘기합니다.
네. 네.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명품이 되면 명품이 따라오게 돼 있다.
네. 네. 그거는 당연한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내가 명품이 아닌 사람일수록 나는 왜 명품 여자 파트너가 없냐라고 얘기를 하죠.
네. <laughs>
<laughs> 어쨌든 어려운 길입니다.
그냥 선생님 어렵다고 해석하지 말고 그 순간 예를 들어서 파트너하고 오늘 뭐 연습을 1시간 했어요.
네. 네.
뭐 파트너 아니 뭐 파트너가 안 계시는 분은 오늘 선생님하고 1시간 수업했어요. 그럼 그 시간 동안 선생님과 나누는 춤에 대한 대화, 뭐 몸으로 하는 운동성, 그 시간이 그냥 행복하면 전 그러면 좋지 않나 그 생각이 들어요.
음. 네.
그렇게 해석을 하면 아 이건 너무 어려워. 내가 선수 될 것도 아닌데 내가 뭐 하려고 이 마음보다는 그냥 그 시간 춤을 추는 곳이건 배우는 곳이건 그 시간 동안 내가 행복했고 건강에 좀 도움이 됐으면 아 그걸로 만족.
음. 음. 네네. 음. 네.
조금 이렇게 단순화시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춤을 추는 이유가 뭘까요? 행복하기 위해서.
결국은 행복하기 위해서죠.
뭐 사는 게 늘 행복할 수는 없는데 춤을 춤으로 인해서 내가 좀 더 행복하기 위해서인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행복하지 않으면 그만두겠죠.
네. 선생님 춤은 다양한 행복감을 느끼는 것 중에서 음악과 함께 있는 거기 때문에 좀 더 감성적으로 감미롭게 나에게 채워지는 행복감인 것 같은 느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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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네.
저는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행복은 당신 손에 달려 있습니다.
네. 아, 네. <laughs>
파트너가 있는 사람은 파트너 때문에 힘들어 하는데 사실 파트너가 있어서 행복한 겁니다.
네. 감사한 일이지요. 감사한 일이지요.
파트너가 없는 사람은요, 파트너가 없어서 행복한 겁니다.
네, 네. 맞습니다.
모두가 다 내 파트너가 될 수 있잖아요.
<laughs> 그럼요, 그럼요.
<laughs> 눈치 안 보고.
<laughs> 그럼요.
예. 그래서 Happiness is in your hands. 저희 벽면에 써 있는 글귀입니다. 그런 생각하면서 춤을 행복하려고 췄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네, 당신이 있어서 행복해. 춤이 있어서 행복해로 우리 모두 행복한 춤 생활을 하기를 바라면서 토크를 마칠까 합니다.
네, 네. 추석 연휴 재밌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이거 추석 연휴에 보낼 거 아니에요.
아.